On behalf of the Salt Lake City based crew, thank you for choosing Delta. We look forward to seeing you again soon.
All my life been missing the party, thinking one way and one thing. All this time is crying to warn me, screaming all day, and I've been.
안녕하세요. 오늘은 델타항공을 타고 샌프란시스코에서 솔트레이크시티까지 미국 국내선 탑승기를 보여드릴게요. 솔트레이크시티는 미국 유타주의 도시인데요. 도시 근방에 겁나 큰 소금호수가 있어서 솔트레이크 시티입니다. 저는 소금호수 보러 간 건 아니고 세계에서 가장 큰 국립공원인 옐로스톤에 가려고 방문했어요. 사실 솔트레이크 시티보다 더 가까운 공항도 있기는 한데 아, 조금 급하게 구하려다 보니 가격이 저세상 가격이라 아, 솔트레이크 시티로 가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표를 트립닷컴에서 편도 십만 원 정도에 발권했고요. 샌프란에서 솔트레이크 시티까지는 구백육십삼 킬로미터 두 시간 정도 걸리는 노선이에요. 인천 오사카보다 약간 더 긴 노선입니다. 자, 여기는 샌프란시스코 공항입니다. 저는 렌터카를 타고 와서 반납한 다음 에어트레인을 이용했는데요. 샌프란시스코 공항의 렌터카 시설과 그랜드 하얏트, 모든 터미널은 에어트레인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어디에서 오시더라도 에어트레인을 이용하시면 빠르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탑승할 델타항공은 일 터미널을 이용 중이고요. 일 층 오로 내려오시면 self bag drop 카운터를 운영 중입니다. 셀프 체크인 기계에서 체크인을 하시고 표로 바코드를 다시 찍으시면 수화물 태그가 나와요. 수화물 태그를 셀프로다가 달고 안으로 들어가셔서 짐을 붙이시면 됩니다. 그런데 오늘은 직원분이 오시더니 해주신다 하시더라고요. 개꿀 하고 있었는데 바로 짐 붙이자마자 바로 지연 문자를 받았네요. 첫 델타항공 탑승, 아, 첫 지연. 짐을 붙이신 다음 바로 오른쪽으로 가시면 보안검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보안검사가 한국 국내선보다 엄청 빡세요. 한 십오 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지연도 된 마당에 저는 라운지 차돌이라서 바로 라운지를 가볼게요. 국내에서도 면세품 구경하는 것보다 라운지에서 죽치고 앉아있는 것을 좋아합니다. 저는 오늘 델타 스카이클럽 라운지를 이용하려고요. 아멕스 플래티넘 카드를 가지고 계시면서 델타 항공편을 이용하시면 델타 스카이클럽 라운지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 제가 급하게 발권한다고 트립닷컴으로 발권하니 델타 베이직표로 발권이 되더라고요. 델타 베이직 이코노미 표는 델타 스카이클럽 <laughs> 이용이 불가능하다고 야, 입구에서 빠꿔먹었습니다. 다음부터는 아, 급하지 않으면 웬만해서는 공항에서 발권해야겠어요. 아, 마일 적립 만들 때부터 쎄했어. 어쩔 수 없이 이 터미널에 있는 아멕스 센추리온 라운지로 이동했습니다. 게이트 C에서 걸어서 오 분 정도로 가깝고요. 센추리온 라운지 역시 아멕스 플래티넘 카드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오전 열한 시쯤 들어갔더니 지금은 아침 메뉴고 열한 시 반부터 점심 메뉴로 바뀐다 하시더라고요. 빠르게 아침 메뉴를 담아봤습니다. 먼저 과일하고 빵, Hot food는 감자, 베이컨, 소세지, 오믈렛, 떡갈비, 오트밀이랑 죽 같은 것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배고파서 일단 아침 메뉴를 푸파했습니다. 사실 센추리온 라운지가 삼 터미널에 있다가 공사로 인해서 이 터미널에 임시로 개장한 거예요. 퀄리티가 다른 센추리온 라운지에 비해 엄청 좋은 편은 아니지만 아예 델타에서 쫓겨나고 오니 이 정도가 어딘가 싶습니다. 샌프란시스코 공항이 허브인 유나이티드가 이 터미널을 이용하고 있어 유나이티드 항공기가 이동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점심 메뉴로 바뀌어서 다시 한번 더 담아봤습니다. 조금 더 밥다워졌네요. 아이 근데 너무 배불러서 먹지는 못했습니다. 라운지에서 죽치고 앉아있는데 갑자기 또 항공권 시간이 당겨졌더라고요. 급하게 게이트 앞으로 이동했습니다. 아이 오라가라 이게 뭐람. 일 터미널로 이동하니 창밖으로 델타 항공기가 쫘라락 보입니다. 오늘 타고 갈 델타항공, 대한항공, 에어프랑스와 함께 스카이팀 창립 멤버이면서 유나이티드 아메리칸 항공과 함께 미국 삼 대 에프에스씨이기도 합니다. 야, 인싸예요. 안 끼는 곳이 없네. 보유 항공기 수가 구백구십 대를 넘어가는 야, 엄청 커다란 항공사입니다. 게이트에 도착하니 오늘 타고 갈 델타의 보잉 칠삼칠 구백이알이 주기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대한항공만 여섯 대를 운영하고 있고요. 델타에서는 백육십삼 대를 운영 중입니다. 우리나라 항공사들이 많이 운영하는 칠삼칠 팔백과 비교하면 동체가 조금 더 길어 최대 삼십 명 더 수용이 가능하고요. 상대적으로 여유로운 좌석 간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항속거리가 사천오백이십이 킬로미터로 주로 수요가 높은 중거리 국내선이나 국제선에 투입되는 기종입니다. 이 녀석도 앞전에 삼천백육십 킬로미터인 뉴욕 솔트레이크 시티를 뛰고 왔더라고요. 그럼 보딩 시간이 돼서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석이 안 정해졌던 사람들 좌석이 화면에 뜨고 존 순서대로 탑승합니다. 저는 존 에잇이라서 기다리다가 천천히 탑승했습니다. 야, 제일 싼 표를 타면 <laughs> 서럽습니다. 웬만하면 고홈에서 발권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기내에 자리가 없는지 항공기 문 앞에서 기내의 수화물을 무료로 위탁해주고 있습니다. 아, 나도 기내용 캐리어 들고 탈걸. 자, 그럼 탑승하겠습니다. 델타 보잉 칠삼칠 구백이알은 이이 배열의 델타 퍼스트 스무 석, 삼삼 배열의 델타 컴포트라고 불리는 프이코 스물일곱 석, 델타 메인이라고 불리는 이코 백삼십삼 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앞쪽 델타 퍼스트를 지나 제자리 삼십사 씨로 왔습니다. 여유로워 보이는 좌석 간격, 백상 삼십에서 삼십일 인치 간격입니다. 건이 가로로 왔다 갔다, 아니 세로로 또 꽉 물리는 좌석 간격이에요. 모니터도 작동하고요. 좌석마다 전원 포트도 하나씩 있습니다. 테이블은 군더더기 없는 화이트 테이블이고요. 헤드레스트도 잘 접힙니다. 그럼 앞에 뭐가 있는지 볼게요. 음료나 주를 판매하는 종이, Safety card, 보잉 칠삼칠 구백이알, 보잉 스카이 인테리어가 적용된 이 항공기, 델타에서 첫 번째로 보잉 스카이 인테리어가 적용된 항공기라고 하더라고요. 기내 엔터는 영화가 있고 시리즈물, 라이브 티비, 게임 정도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언제나 에어쇼만 틀어놓습니다. 무료 와이파이가 된다고 엄청 홍보하고 있네요. 순환고도에서 한번 켜봐야겠습니다. 델타의 신구 조화 safety 비디오도 봐주고요. 정말 잘 만들었더라고요. 드디어 pushback을 합니다. 그럼 저는 다시 에어쇼를 켜고 이륙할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야, 엄청 바쁜 샌프란 공항. 한참 동안 뜨지 못하고 있어요. 드디어 드디어 이륙합니다. 순환고도에 올라오자마자 와이파이를 연결해봤습니다. 검색과 카톡만 겨우 되는 정도의 와이파이였습니다. 야, 그래도 있는 게 어디냐. 와이파이를 체험한 후 바로 똥칸에 다녀왔습니다. 빡빡하게 굴리는 것 치고 나쁘지 않은 화장실. 누르면 물이 나오고 두루마리 휴지가 세워져 있네요. 그럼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 볼게요. 제자리로 돌아오니 국내선인데 간식을 제공해 주시더라고요. 제로콜라랑 썬칩을 받았습니다. 그냥저냥 다 아는 맛이지만 허전하지 않게 갈 수 있었어요. 와, 우리나라도 제주 노선 정도면 줄만하지 않나. 콜라 한 사발이 하고 조금 있으니 솔트레이크시티 착륙 안내음이 나옵니다.
We'll be landing shortly.
솔트레이크 도심을 지나 착륙합니다. 최종적으로 삼십구 분 지연이네요. 샌프란시스코와 솔트레이크 시티의 시차는 한 시간입니다. 내리기도 전에 다음 손님 맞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다들 빠르게 하기합니다. 오늘 타고 왔던 좌석을 한 번 더 찍어봤습니다. 매우 편하게 타고 온 것 같아요. 내려서 항공기를 한 번 더 찍어주고요. 오늘 기장님께 trading card를 받았는데 에이 삼이일 네오를 주셨습니다. 델타의 허브 공항답게 델타가 쫙 깔려 있습니다. 미국 항공사들이 가끔 안 좋은 뉴스로 접해서 미국 국내선 걱정이 많았는데 두 시간 남짓 짧은 탑승이었지만 간식도 주시고 매우 편하게 왔습니다. 지연은 이제 그러려니 하는 경지에 올라서, 하지만 지연 조금만 줄여주시면 좋겠고요. 과자랑 음료수 주는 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항공사들도 코로나 이전에는 주스 줬던 것 같은데 다시 부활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미국 델타 국내선 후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바로바로 답글 달아드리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